예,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유월 달인데 지난 오월 달을 보내시는 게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으셨죠? 이제 뭐 각종 행사 날이 많이 있잖아요. 어린이날을 비롯해서 어버이날, 또 심지어 스승의 날도 오월에 있는데, 이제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월이 되는 게 무섭다래요. 신체적으로도 이제 왔다 갔다 인사를 차려야 되는 것도 많고, 또 뭐 빈손으로 다닐 수 없으니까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이제 생활은 빠듯한데 그런 거에 무리가 온다 그러면서 저한테 상담받는 분들이 한 번이나 두 번을 조금 생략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기적으로 받는 분들이 이제 그만큼 돈이 이 짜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래, 정 부담스러우면 그렇게 해라 그러면서 덧붙이는 이야기가, 응? 그런 거를 이렇게 아주 이렇게, 응? 돈이 부족하다, 피곤하다 해서 그걸 생략하지 않고, 응? 그렇게 고달퍼도 여기저기 챙기려고 애쓰는 그 마음이 보기 좋다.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저도 이제 성격상 뭔가 이렇게 남에게 빚지는 거, 이제 이런 거를 썩 좋아하지 않으니까 내 거 내가 먹고 살고 너는 네, 네 거 네가 먹고 살자, 뭐 이제 이런 태도가 좀 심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누가 저에게 뭐 인사를 하면은 그게 그렇게 썩 뭐 마냥 좋고 편하지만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앓는 소리를 하게 되-, 되죠. 아유, 이걸 어쩌지? 이걸 어떻게, 응? 되갚을 수가 있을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뭔가 고맙기도 하지만 이렇게 좀 쑥스러워한다랄까 어색스러워하는 마음이 이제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내비치는데, 나이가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저도 제가 이렇게 뭔가 인사를 차리는 것보다는 인사를 받는 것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요. 예를 들면은, 어, 뭐 생일날이라든가 또는 추석 또는 설 때, 이제 어떤 경우는 스승의 날까지도 저를 챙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고 이렇게, 응? 앉아서 받기만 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한켠에서는 좀 뭐랄까 조금 썩 편치만은 않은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제가 내가, 응? 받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즉 내가 받는 것에 대한 부담이나 쑥스러움보다도 더 중요한 게 그네들이 때가 되었을 때 인사를 차릴 줄 아는 태도, 이게 훨씬 더 이게 소중한 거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 가르쳐 줄까. 이제 그런 것들이 몸에 배어 있어야 관계가 돈독해지고 삶이 윤택해진다라는 걸 이제는 제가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제가 받는 거에 대한 부담보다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일깨워 줄까 하는 쪽으로 생각이 더 쏠리는 게 사실이에요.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이제 저희보다 연세가 많은 이제 그 선배 교수님이 계셨는데 이 양반은 딸만 셋을 두셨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당신 생일 때가 되면은 달력에다가 크게 빨간 동그라미를 쳐서 이렇게 달력을 이제 늘 식구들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날 엄마 생일이라는 걸 이 딸에게 자꾸 이렇게, 응? 이게 각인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은 뭐 내가 굳이 뭘 딸들에게 선물을, 인사를 뭐 바라서가 아니라 이 애들이 그런 게 몸에 배어야 내중에 이제 결혼을 해서 친인척, 뭐 시어머니를 비롯해서 어, 시동생, 시누이 뭐 등등 이 생일들을 이렇게 좀 잊지 않고 그때그때 아주, 어, 이렇게 좀 챙기고 축하해주고 이렇게 해야 정말 기분 좋게 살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이런 것들도 몸에 배어야지 어느 날 갑자기 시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는 이 딸들이 이제 이렇게 성장할 때부터 그런 것들을 아주 중시하면서 그거를 그렇게 가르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는 그래? 아, 그래도 그 참 민망해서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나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제 제가 점점 나이 들면서는 그래, 어? 참 그런 게 지혜고 그런 게 딸들을 잘 키워내는 엄마의 이 마음가짐 아닌가 하면서 그 교수님을 이렇게 생각할 때 참 지혜로운 분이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지난 오월에 스승의 날이 있었잖아요. 그때 선물을 또는 인사를 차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선물이 또는 인사가 커서가 아니라 아주 짜잘한 거라도, 아우 선생님 스승의 날인데 제가 넉넉지 않아서 뭐, 어? 이거 하나 갖고 왔어요 하면서 이제 커피를 와서 이렇게 내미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커피 한 몇천 원이면 되잖아요.
그래도 그거를 그냥 쓱 넘어가지 않고 그렇게 말하는 그 대상이, 아, 그래, 상당히 가정교육이 탄탄하게 이루어졌구나. 아, 그래, 응? 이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 뭔가 베푸는구나 하면서 아주 제가 기분이 좋아져요. 이제 그렇게 아주 사소한 거라도 그냥 쓱 넘어가지 않고 챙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너무나 철두철미하게 내가 뭐 상담 공짜로 받아 다 지불할 거 지불하는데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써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체, 응? 입도 뻥끗 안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뭘 바래서가 아니라, 아, 이렇게 삭막하게 사니까 뭔가 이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가 껄끄러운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조금 더, 어? 남에게, 어? 좀 여유롭게 인색하지 않게 베풀도록 뭔가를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좋겠는데, 스승의 날, 어? 어쩌면 그렇게 그냥 쓱 지나가 이렇게 얘기하기는 뭔가 너무 좀 그렇고, 어? 저 사람은 굉장히 뭘 바란다라는 인상을 줄까봐 그걸 갖고 예는 못 들고 뭘로 다, 어? 예를 들어야 저 사람이 조금 더 남에게 인사를, 어? 이렇게 기념일 같은 거를 그냥 넘기지 않고 챙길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이, 머리 아프니까 그냥 쓱쓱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제가 이제, 아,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욕을 얻어먹더라도 그래도 한마디 일러줬었어야 했나? 에이, 그냥 넘어가길 잘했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불교에 이제 제가 요즘엔 이렇게 심취해서 사는데, 불교에서 이렇게 차제설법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은 이제 출가자들에게는, 어, 아주 엄격하게 뭔가 계율을 지키게 해요. 그런데 이제 재가자들, 재가 신자들에게는 철저히 수행하는 거에 앞서서 이 단계적으로 그 사람이 실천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이렇게 가르치면서 끌어가는 거를 우리가 차제설법이라 그러는데, 거기에서 가장 중시하는 게 뭐냐면 보시예요. 보시, 지계, 그리고 수행 이런 건데, 여기에서 이제 보시라는 것은, 어? 이렇게 베풀으라는 거 아니에요. 남에게, 어? 베풀으라는 거고, 지계라 그러는 것은 이제 이 죄 짓지 말고 철저하게 계행을 지키라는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일 단계, 이 단계가 제대로 된 사람들에게 한해서 수행을 하라 이렇게 이제 단계적으로 이끌어 가는데, 왜 이 보시라는 말이 제일 앞에 나올까, 이런 거를 이제 갸우뚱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에이, 스님들이 이제 이 절 이런 데가 이게 다른 사람네들이 이게, 응? 제공하는 뭐 시주 이런 거에 의해서 살림이 운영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듣기에 민망하고 너무 이 보시를 강조하면 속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그랬는데, 이제 제가 그쪽에 이렇게 심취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 보시라는 거는 욕심을 줄여가는 거에 있어서 첩경인 거예요. 자기 것을 남에게 자꾸 이렇게 나눠줄 때 이제 거기서부터 이, 이 탐욕, 응? 집착 이런 것들이 조금씩 덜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주 철저하게 수행적인 차원에서는 이 보시라는 것이 갖고 있는 의미가 대단한데, 이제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일반인으로서 우리가 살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관계가 풍요로워야 우리가 행복하거든요. 이제 관계를 윤택하게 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이게, 응? 때가 되었을 때 작으면 작은 대로 이렇게 뭔가 챙기고 기념하고 나누고 이런 속에서 이게 정이 생겨지는 게 아닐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당부드리는 것은 우리가 기분 좋게, 응? 즐겁게 사는 거는 먼 데서 큰 성취를, 응? 통해서가 아니라, 먼 데서 구할 게 아니라 이게 아주 자잘한 것들을 그때그때 기념하고 챙기고 나누고 축하하고 이런 것들이 몸에 배일 때 그게 이제 실핏줄이 이렇게 이렇게 통하면은 얼굴 화색이 좋잖아요. 그렇듯이, 응? 그런 것들을 소홀히 하지 않을 때 우리 삶이 그나마 윤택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외면하셨던 분들 이참에 조금 더 내가 챙길 건 없나, 응? 내가 베풀 거는 없나 이런 것들을 자꾸 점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